요렇게 요렇게 쓱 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왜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 바로 엄청 많으신 전복님들이 댓글로 화장법 뭐예요? 화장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봐 주셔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그러면 저는 일단 첫 번째 단계로는요, 바로 요 독도 스킨을 써요. 이 독도 스킨이 엄청 순하고 좋아가지고 제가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제 요만큼밖에 없는데 일단 요 솜에다가 그리고 두 번째로 요 크림을 바르는데요. 요 크림 이름은요, 아비노스킨 릴리프 모이스처라이징 로션입니다. 저는 로션은요 톡톡톡 바르지 않아요. 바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바를 때는 상남자처럼 바르지만 두드릴 때는 여성스럽게 톡톡톡. 이제 그 다음은 제가 엄청 많이 쓰는 아이테민 시카 더마스 크림입니다. 어머나. 이거를 제가 잠자기 전에도 엄청 듬뿍 바르고 자는데요. 이거를 진짜 제일 많이 써요. 한번 쓱 짜주시고요. 요런 곳에다가 조금씩 일단 발라줘요. 조금씩 민감한 부위에 그런 곳을 한 번씩 발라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짜서 두 번째로는 바로 이것을 씁니다. 이글립스 파운데이션인데요. 저는 P17을 씁니다. 이거를 조금 짜줍니다. 이렇게 짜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시면요, 얼굴에 좋은 파운데이션이 만들어져요. 이제 여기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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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톡톡, 톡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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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무게도 조금씩 요 퍼프로 톡톡톡 쳐줄 건데요. 쳐줘보겠습니다. 아, 눈에도 이렇게 한번 쓱. 이렇게. 어머나, 너무 하얀 것 같은데? 조금씩.
그러면 한순간에 얼굴이 화사해집니다. 제가 화장을 잘 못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못해도 이해해주세요. 이번에 인스타에 올린 후드티랑 후리스 찍어서 올린 사진이 있는데 자, 그 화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섀도우를 해줄 겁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엄청나게 많이 물어봐 주셨던 섀도우인데요. 에뛰드 하우스 Look at My Eyes 솔솔 말린 솔방울입니다. 이거를 눈에 이게 제가 사실 저의 감대로 하는 거라서 막 해도 좋아요. 이렇게 이제 삐아 블러셔인데요. Berry Blossom? 이건 사실 엄마가 쓰던 거를 쌤 쳐왔어요. 이쪽에서 요렇게, 이쪽에서 요렇게, 이쪽도 요렇게 이제 쓱쓱 해주세요. 그리고 눈도 쓱 칠해줘요. 그리고 턱도, 코도, 사실 저는 이마도 해요. 이제 여기서 또 섀도우로 눈 끝에를 핑크로 칠해줍니다. 립밤을 쓱, 립밤을 이제 여기서 바로 요건데요. 더샘 허니 옐로우 블러셔입니다. 저것도 턱 턱 턱 쳐가지고 쓱 쓱, 여기도 쓱, 그리고 한 번 더 쓱, 눈도 쓱 쓱, 코도 이렇게 쓱 발라주면 조금 오렌지 빛깔이 조금 나요. 뷰러를 찝어줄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슉, 앞으로 슉, 앞으로 이렇게 슉, 반대쪽도 슉, 앞으로 슉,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로 입술을 닦아줍니다. 제가 제일로 많이 쓰는 이글립스 벨벳 핏 틴트 빈티지 핑크입니다. 이렇게 쓱쓱. 두 번째로는요. 쓱쓱 이렇게 칠해가지고 그래서 입술 이렇게 라인 따라서 위로 조금씩 올라가줍니다.
이렇게 입술이 두툼해집니다. 여기 남은 틴트로 블러셔도 조금씩 해주세요. 아우, 또 까먹어버렸네요, 여러분. 하이라이터로 쓰는 건데 베네피트 거예요. 이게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햇빛을 받은 듯 반짝이는 골드 핑크 블러셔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중간쯤에 엄청 반짝이는 곳이 있는데 이쪽을 손으로 쓱 만지고 코 쪽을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블러셔도 이렇게 조금씩 해주시면, 네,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화장도 다 하고 왔는데요. 잘 보셨나요? 제가 또 다음에는 머리하는 영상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다른 신청들도 다 댓글에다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